로또 천백칠십 회 당첨 예상 공식입니다. 위 공식표에 로또 천백삼십칠 회차 당첨번호부터 대입시켜보면 일 등에서 삼 등까지 지속적으로 당첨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주 로또 천백칠십 회 조합 공식표 일 번의 경우는 일 점 이 버전으로 이번 주부터 시작하는 새로운 공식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공식은 삼십삼 주 연속으로 상위권 순위에 매주 조합이 적중되는 공식표로 일 등은 삼 회, 이 등은 이 회, 삼 등은 이십팔 회씩 상위권 순위에 연속으로 적중되는데요. 이번 공식으로 나올 수 있는 총 조합수는 총 이십구만 팔천삼백오십 개로 기본 자동 조합수 팔백십사만 오천육십 개보다는 큰 차이로 조합수를 줄일 수 있어 이십칠 점 삼 퍼센트 개선되는 당첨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공식표에서 잘 나오지 않는 번호를 추가로 제외시키거나 잘 나오는 번호를 고정수로 가져가신다면 당첨 확률도 더 높일 수 있습니다. 이어서 이번 주 참고할 번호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보너스 포함 최근 삼십삼 주 동안 가장 많이 나온 당번은 이십칠 번, 삼십칠 번이 각각 구 회씩으로 가장 많이 출연하였고 칠 번, 십오 번, 삼십팔 번이 각각 팔 회씩 두 번째로 많이 출연하였네요. 그리고 삼십삼 주 동안 가장 나오지 않는 당번으로는 일 번이 단독으로 일 회 출연하여 가장 적었으며 그 다음으로 십사 번, 사십일 번, 사십이 번이 각 이 회씩 밖에 출연하지 않았으니 이 숫자들을 이번 주 제외수로 분류하여 로또 조합을 만들어 보세요. 이어서 가장 많이 나온 보너스 번호는 육 번, 이십 번, 삼십이 번이 삼 회 출연으로 가장 많았으니 당번과 잘 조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예상 공식표는 매주 분석 후 채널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며 현재 공식 일 번의 경우 삼십삼 주 동안 연속 상위권 당첨이 지속적으로 유지되고 있으니 이번 주 일 등에서 삼 등 사이의 당첨을 꼭 도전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다들 아시겠지만 조합을 만드는 방법은 각각의 추첨 구간에 세로 방향으로 나열된 번호를 한 개씩만 선택하여 육수 조합을 만드시면 됩니다. 만약 조합하기 어려우시다면 채널에서 예상 번호를 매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방문하셔서 영상 시청하셔도 됩니다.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좋아요 및 구독 클릭하신 후 시청 부탁드립니다.